누구보다 행복해.
국가부 시청률이 껑충껑충 올라가고 있습니다. 시인 가수이자 국민가수 비주얼 센터를 맡고 있는 이솔로몬, 노래면 노래, 춤이면 춤, 연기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. 늘 긍정적인 마인드와 끈기 열정을 빼놓을 수 없는 국민가수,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에도 이솔로몬과 함께 해주시면서 영원한 사랑, 흥로몬과 한 주간 즐거운 하루 되세요.
내 사랑이면 난 정말 행복해. 좀 더 나은 모습에 네가 되길 바라는 욕심은 너뿐이야. 나의 곁에 있어줘. 내게만 내 꿈을 맡기고 싶어.